오!
안녕하세요, 쏭박입니다. 어느덧 가을이 왔습니다. 가을철이 어떻게 보면 제일 라이딩하기 좋은 계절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가을철에 가장 필요하고 있으면 좋은 필수템이죠. 바로 카스텔리 자전거 바람막이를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바람막이는 새로 출시된 카스텔리 스쿼드라 스트레치 자켓이에요. 색상은 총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레드, 블랙, 형광 옐로우, 실버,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고요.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유행을 타지 않고 계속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라서 저희도 한번 이 제품을 또 핵심으로 해서 한번 내려봤습니다. 자, 이 제품을 한번 직접 뜯어서 살펴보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여러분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제품을 리뷰하실 분을 또 어렵게 모셨습니다. 바로 배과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단동 현실적인 아재핏 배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사장님께서 이 간절기에 정말 있어야 되는 이템, 이템이죠. 바람막이를 들고 오셨어요. 즉 카스텔리 하면 뭐죠? 일단 카스텔리가 어, 프로팀의 협찬도 많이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탈리아의 대명사, 가성비와 디자인을 모두 다 잡은, 두 마리 토끼 다 잡은 이 카스텔리에서 바람막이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자, 일단 네 가지 모델을 가지고 왔는데요. 저희가 한 번씩 컬러를 이제 직접 보여드리고, 저도 아직 안 입어봤기 때문에 한번 실제로 착용해보고 이 느낌이 어떤지, 또 뭐 편안한지, 아니면 라이딩할 때 걸그적거림이라던가 뭐 불편한 점은 없는지, 이런 걸 함께 이제 저랑 같이 알아봐 보도록 합시다. 이 먼저 색깔이 일단 야광색, 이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형광 옐로우 색상의 바람막이입니다. 일단은 색감은 상당히 진하고 쨍하게 잘 나왔어요. 보시면은 이 원색의 느낌을 아주 잘 살렸고, 아, 색깔 진짜 이쁩니다. 자, 아, 때깔 좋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카스텔리. 여기가 이제 스카치 부분이 들어가 있네요. 요 스카치가 그대로 앞면만 있느냐, 아니고 여기 뒤에 포인트 스카치가 이제 전갈 모양 밑에 바로 이제 스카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디자인은 예뻐요. 심플하면서도 어, 촌스럽지 않고 저희 카스텔리의 이제 전갈 무늬가 잘 나와 있고, 포인트는 여기 이쪽에 안쪽에 안쪽은 전부 다 검정색을 덧대서 형광 검정의 느낌을 전체적으로 잘 표현하고 있네요. 한번 제가 착용을 해보고 어, 어떤 느낌인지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떻습니까 여러분? 원색의 느낌이 정확히 살아있죠? 전체적으로 입었을 때 느낌은 일단 정말 가볍고요. 이 느낌도 거칠거칠한 소재가 아니고 상당히 부드러우면서 이게, 이게 제가 마음에 드는 건 여기 짱짱한 이 시보리 부분, 그리고 자칫하면은 여러분 아시죠?
원색으로 그대로 가다 보면은 진짜 자칫하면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는데, 요 사이에 이 검정색 이거 포인트를 덧대 가지고 요 부분이랑 여기 부분이랑 지금 촉감이 좀 다릅니다. 여기는 살짝 어, 신축성이 있는 소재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살짝 신축성이 있고, 겉면으로는 일단 바람을 막아주고 뭐 외부로부터 내리는 비나 그런 것들을 막아준다면, 이 내부 부분에는 저희가 많이 움직이고 이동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의 신축성 있는 소재를 덧댔기 때문에 이게 좀 섬세한 배려인 것 같네요. 형광 옐로우 또 좋아하시는, 이게 또 환장하실 것 같은 색깔인데요. 일단 저는 베이스는 이 검정과 형광의 이 배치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이 뒤편에 이제 이 전갈 포인트 부분, 이 포인트랑 여기 팔뚝에, 팔뚝에 있는 카스텔리, 심플하면서도 아주 포인트를 잘 살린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자, 그럼 이런 이 바람막이, 우리가 바람막이를 왜 입죠? 지금 같은 이런 간절기 때 더우면은 벗고 추우면 입고 간단하게 이렇게 날씨에 따라서 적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게 바람막이 아니겠습니까? 가볍게 이렇게 벗으셔서 라이딩을 하시다가도 대충 묶습니다. 정말 가벼워요. 정말 가볍기 때문에 뭉치면 이 주먹 하나밖에 안 들어갑니다. 요걸 바로 라이딩 하다가 저지 뒷주머니에 딱 넣어주고 이러면 별로 걸리적거리지도 않고 편안하게 다시 이제 더운 날씨에 라이딩을 뛸 수도 있고, 정말 여러모로 좋은 아이템인 것 같은데요. 이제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 저랑 같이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 어, 전체적인 무게는 한 백팔에서 백십 그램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 그램 남짓한 이런 가벼운 바람막이, 정말 신축성도 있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게 요 포인트입니다. 요 포인트. 요 포인트가 살짝 이 신축성이 있어요. 보시, 보이십니까 여러분? 살짝 이렇게 늘어나죠? 요게 진짜 섬세한 배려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던 기존의 바람막이는 전부 다 이런 소재 원단이기 때문에 신축성이 없습니다. 그러면 땀을 흘리게 되면 전체적으로 온몸에다 달라붙고 벗기가 정말 불편해요. 땀이 쩍쩍쩍쩍 안에서부터 달라붙으면 이렇게 뭐 벗을 때도 힘들고 잘 안 마르기도 하고 한데, 이런 신축성이 진짜 이 카스텔리사의 섬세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성능은 그러면 어떠냐? 자, 바람막이가 원디 바람막이가 어떤 존재입니까 여러분? 방수, 방풍 아니겠습니까? 그럼 저희가 직접 이게 진짜 방수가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어떠십니까 여러분? 방수가 되죠? 겉면은 백 퍼센트 방수고 이 안에 신축성 소재가 방수가 안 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물방울의 표면이 살아있어요. 이건 그냥 무심하게 툭툭 이렇게 막 털어내면 안 묻습니다 여러분. 저는 일단 형광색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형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형광의 원색을 정말 잘 살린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형광색이었고 다음은 빨강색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건 빨간색입니다.
이 빨간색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이렇게 신축성이 있는 어 약간 검회색 느낌의 소재가 또 덧대 있어서 촌스러움도 방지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신축성, 움직였을 때 요 쩝쩝 달라붙지 않고 편안하게 몸이 움직일 대로 이제 따라가는 이런 바람막이의 부족한 점을 보완해주는 이런 신축성 소재까지 덧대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셨을 때 이 색감이 어떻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일단 빨간색의 원색을 잘 살렸고, 좀 진한 그런 핏빛의 빨간색보다는 살짝 이제 좀 상쾌한 느낌의 다홍색 느낌의 살짝 밝은 경쾌한 느낌의 원색 빨간색을 잘 살린 것 같아요. 일단 이 자전거 빨간색 이 포인트, 아니면 저처럼 고글로 빨간색을 포인트를 주시는 분들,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맞춤을 맞추면 좀 느낌이 좀 사는 것 같지 않습니까? 포인트입니다. 이거 진짜 마음에 듭니다. 검정이 와 진짜 세련됐습니다. 검정이 제가 원래 검정색을 좋아하는 것도 있고 제 자전거가 검정색인 것도 있지만, 일단 이 바막을 딱 입었을 때 전체적인 느낌이, 이 검정색은 정말 어떻게 보면 우리 그 패션계의 청바지 같은 존재죠. 없으면 절대 안 되는 이 베이스 중에 베이스 같은 검정색, 어디에 내놔도 무난하게 잘 어울립니다. 검정색의 포인트 장점, 아 정말 좀 세 보이는데 이런 느낌 살릴 수 있는 검정색. 여기까지가 검정색이었고, 검정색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런 패턴, 카스텔리 패턴, 그리고 뒷부분의 문양, 그리고 여기 신축성 소재까지 전체적으로 심플하게 포인트만 잘 줄 수 있는 그야말로 무난하고도 세련된 끝판왕, 바람막이의 끝판왕입니다. 블랙, 남자의 색상입니다. 이 우리 카스텔리 바람막이의 마지막 색상, 화이트 실버입니다. 딱 봤을 때 너무 때만 묻으면 티날 것 같지 않게 이렇게 화이트 색상인 것 같지만 실버 느낌이 좀 더 살아있는 것 같아요. 바람막이의 특징, 이 안에 저지가 살짝살짝씩 비칩니다. 산뜻한 느낌을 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하얀색을 주, 입고 이제 깔끔하게 산뜻하게 라이딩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저희가 일단은 신제품이기 때문에 초도 물량은 많이 땡겨오긴 했어요. 조금 이제 부족함 없이 땡겨오긴 했는데, 우리가 이 정갈 큰형님들한테 이제 매번 이제 제품이 떨어질 때마다 말씀을 못 드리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한번 물량을 크게 땡겨오기 때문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수량이 얼마 없습니다. 저희가 최대한 많이 땡겨놨긴 했지만 일단 우리 이탈리아에 계시는 이제 정갈 형님들한테 내년에 다시 이제 여쭤봐야 되니까 지금 필요하신 분들은 밑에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